네, 벡터의 면적분을 볼 텐데요. 벡터의 면적분도 선적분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정의되죠? 어떤 정의된 면 S에 대해서 어떤 벡터 필드 A를 우리가 면에 대해서 면적분을 해줍니다. 그래서 면인데요. 미소면, 미소면에 대해서 면적분을 해주는데요. 그냥 그 미소면이 그냥 단순히 면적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방향을 갖겠죠. 면이라는 건 항상 방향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미소면 S에 의해서 정의되는 그 S라는 면 위에서 존재하는 아주 작은 면들, 작게 쪼갠 그런 면들의 방향과 크기, 거기에 A 벡터를 우리가 어, dot product, 크기를 우리가 어, 곱하기 위해서 방향을 일치시켜줘서 A 벡터가 가지는 디에스 벡터 방향으로의 성분들을 전체 면 S 위에서 다 어, 더해줘라, 적분해줘라, 그런 의미가 되겠죠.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요 사이에 들어가는 이 부분은 벡터 사이에서의 내적이 될 것이고요. 얘가 의미하는 바도 동일하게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삼 차원 우리가 직각좌표계를 한번 생각해 보죠. 직각좌표계를 우리가 살펴보면 여기서 어떤 음, 반구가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축구공을 이렇게 반을 잘라서 덮어놓은 이런, 이런 우리가 면을 한번 생각을 해볼 텐데요. 이 면을 입체적으로 생각하기 위해서 이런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면 S라는 면이 있어요. 얘는 지금 이제 면 S입니다. 면이 존재하고요. 어, 열린 면이네요. 지금 닫혀져 있지 않죠? 이 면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가지처럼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면은 어, 열려 있습니다. 열려 있다는 뜻은 뭐죠? 면이 전체를 어떤 부피를 만들지 않는다는 거죠. 부피 없이 표면적만 있는 이런 면이 이렇게 이렇게 둘러싸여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열린 면이라고 이런 걸 우리가 표현을 해줄 수 있고요. 여기에 어떤 A라는 벡터들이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A라는 벡터들이 Y축 방향으로 뚫고 지나가는 벡터 성분, 뭐 바람이라고 생각해도 좋고요. 우리가 벡터 필드, 자기장, 전기장, 전개자계라고 생각해도 좋고요. 그런 값들이 이 지점에서 A 벡터가 이렇게 정의된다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뭐 이런 A 벡터가 이쪽 방향으로 지나가는 것들이 이렇게 정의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볼, 해볼게요. 그러면 이 A 벡터는 이렇게 정의가 되고요. 이 면이 S가 정의가 됐고요. 마지막으로 정의될 부분은 뭐죠? 네, 디에스 벡터, 미소면 벡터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 미소면 벡터가 어떻게 정의되는 것이냐? 이 지점, 면 위에서의 한 점, 한 점에서의 미소 벡터는 어떻게 정의될까요? 면 벡터는 이 지점을 아주 작은 면으로 떼어냅니다. 아주 작게 잘라서 떼어내요.
어, 그 부분의 방향은 어떻게 존재하겠어요? 면에, 면이 존재하는 방향이니까 수직 방향으로 우리가 법선 벡터로 방향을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죠. 면이, 둥근 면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 지점에서의 디에스 벡터의 방향은 이렇게 정의가 될 겁니다. 얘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디에스 벡터라고 합니다. 이 디에스 벡터의 크기는 뭐죠? 아주 작은 요 미소 면적을 우리가 어, 크기로 하고요. 방향은 그 면의 수직인 벡터. 그렇죠? 법선 벡터라고 하는데 수직인 벡터, 면의 수직인 벡터를 법선 벡터라고 하는데 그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요 지점은 뭐예요? 요 지점. 요 지점은 면이 이렇게 주어진 부분이죠. 거기서 이렇게 A 벡터가 지나가고 있고요. 디에스는 그거의 수직인 방향으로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우리가 어, 뗄 수 있고요. 거기에 면에 대해서 그리면 디에스 벡터가 이렇게 존재하겠죠. 만약에 이 지점에는 어떻게 될까요? 디에스 벡터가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존재하게 될 것이고요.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이 지점. 이 지점에서 우리가 디에스를 정의하면 디에스 벡터는 이 면에 의해서 정의되니까 면의 방향이니까 디에스 벡터가 여기는 이렇게 정의가 될 겁니다. 이런 방향으로 존재하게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우리가 이 A 벡터와 디에스 벡터를 어떻게 하라는 얘기죠? 도트 프로덕트 한다는 의미입니다. 도트 프로덕트 한다고 했으니까 그거의 의미는 뭐죠? 여기를 거를 하나 떼보면 결국에 디에스 벡터는 어떻게 생겼어요? 디에스 벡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크기가 미소면의 면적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A 벡터는 어떻게 생겼죠? 음, 빨간색으로 표현할게요. 동일하게. 자, 디에스 벡터는 우리가 요 지점을 떼서 다시 한번 요걸 다시 자세하게 보면 디에스 벡터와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는 A 벡터의 내적입니다. A 벡터의 내적이 무슨 의미라 그랬죠? A 벡터와 디에스 벡터의 방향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방향을 일치시켜서 정사형을 만들어서 결국엔 여기서 이런 정사형을 만들어서 A 벡터에 직각으로 내려준 이 길이 A 코사인의 우리가 A 벡터와 디에스 벡터의 우리가 도트 프로덕트라는 것, A 코사인 세타의 값을 우리가 미소 길이 디에스만큼 곱해준 값이 되겠죠. 그래서 이 값을 우리가 A 벡터의 디에스 벡터 방향, 그 법선 벡터 방향으로의 프로젝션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프로젝션한 값, 그죠? 방향을 일치시켜서 그 손해본 그 크기라고 할 수 있고요. 이 디에스는 뭐가 될까요? 미소 면적이라고 우리가 정의할 수 있겠죠. 미소 면적 크기.
가지는 스칼라 값이 되겠죠. 그래서 이 스칼라 결국에는 면을 어떻게 해주는 거죠? 스칼라 면에 대해서 전체 우리가 면적분을 해주면 그것이 답이 되겠죠. 그래서 얘가 의미하는 바는 결국에 뭐죠? 얘는 결국에 뭐예요? 이 면을 S라는 면을 우리가 쭉 펴서 어떤 이런 면을 만들 수 있겠죠. 만약 핀다면 이런 디에스들을 여기 위에다가 다 모아요. 이 각각의 지점마다 디에스를 다 모으면 이런 면이 만들어지겠죠. 맞습니까? 그 면 위에서 면 위에다가 뭘 쌓은 거예요? A 코사인의 세타 값을 다 쌓아서 그 면적 S만큼 전체 면적분 해준 거죠. 스칼라 면적분 해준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에 대한 면적분을 해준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 아시겠어요? 이해가 되시나요? 어, 그걸 뭐 그림으로 그려보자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런 디에스들을 다 모아요. 디에스들을 다 모으면 디에스들을 다 모으면 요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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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값들이 모두 디에스가 될 텐데 디에스 면적, 이런 면적들을 다 모아가지고 각각의 지점마다 어떤 이런 면 S를 쭉 필 수 있겠죠. 이걸 면 S를 쭉 폈을 때 그때 A 벡터들을 어떻게 된다는 거야? A 벡터 여기에 해당되는 A 코사인의 세타들을 다 여기다 쌓는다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어떤 이런 부피가 되겠죠. 이런 부피가 되겠죠. 어, 좀 그리기가 어려운데요. 여기는 이런 부피가 돼서 이 부피에 대해서 전체를 적분해 준 값이 뭐가 된다는 거죠? 여기서의 벡터의 면적분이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그래서 여기서는 뭐였죠? 면적이었고 여기서는 부피가 되겠죠. 면에 대해서 적분해 준 값이니까 부피가 되겠죠. 이런 부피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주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말로 정리를 해보면 얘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죠? 말로 표현해보면 면 S에 대해서 S에 대해 수직인 수직인 우리가 미소 면적 벡터, 얘를 우리가 미소 면적 벡터라고 할 수 있고요. 디에스 방향으로, 즉 면의 수직인 방향이죠. 그 방향으로 주어지는 벡터 필드의 프로젝션한 값을 방향을 그쪽 방향으로 하는 성분들만 뽑아서 프로젝션 값, 즉 면의 수직인 방향의 성분들만 A 벡터들에서 뽑아서 면적분 해주는 거. 스칼라 면적분이 되겠죠. 여기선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해요? 그거를 벡터의 면적분이다 라고 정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무슨 얘기인지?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는 이 내적에 의해서, 결국엔 이 내적에 의해서 결과값이 어떻게 주어지죠? 이 A 벡터 중에서도 면의 수직 방향으로 나가는 성분들만 모아서 이 면 위에서 다 더해줘라. 그런 뜻이 된다는 거죠. 얘는 뭐였죠? 선의 방향, 선의 수직 방향이 아니라 선의 선경로의 방향으로 가, 방향을 에서 가지는 A 벡터의 성분들만 다 뽑아서 이 지점에서는 A 벡터의 성분 중에서 L 경로의 방향 성분이 거의 없죠. 그죠? 여기서 많고 그 값들을 다 뽑아서 그거를 다 선적분해 주라는 의미죠. 이해되죠? 그래서 그런 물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물리적인 의미를 이 수식을 보고 이런 물리적인 의미를 바로 머릿속에서 바로 이렇게 많은 생각하지 않고 바로바로 튀어나올 수 있게 여러분들이 연습이 돼 있으셔야 돼요. 얘가 이해가 돼야지 여러분들 뒤에 가서 나오는 맥스웰 equation이나 여러분들 이 전자기학에서 나오는 수식들이 이해가 됩니다. 이런 수식들이 단순히 어 그냥 A 점 ds 어 이렇게 외우는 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걸 보면 이 그림들이 기억이 나서 아, A라는 벡터가 어떤 정의된 면 S가 있으면 그 면 S에 대해서 수직 방향으로 가지는 성분들만 다 모아서 A 벡터가 어떤 그 방향으로 기여하는지를 다 표현하라, 그런 의미구나. 쟤도 마찬가지고요. 얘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요걸 이해를 하셔야지 우리가 또 미분도 이해할 수가 있어요. 네, 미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선적분, 면적분에 대한 정의가 잘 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가 그러면 이제 선과 면이 나왔으니까 뭐가 나, 남았을까요? 더 확장하면 네, 부피적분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벡터의 부피적분은 어떻게 될까요? 부피적분. 여러분들 근데 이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어, 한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선적분과 면적분은 보시는 것처럼 결과값이 뭘로 주어졌죠? 어, 다 프로덕트 해주니까 이 결과값은 뭐였어요? 결과가 뭘로 주어지죠? 결과가 예, 스칼라로 주어집니다. 벡터와 벡터의 내적은 스칼라 값으로 주어지니까 그걸 다 쌓아준 거니까 어떻게 되죠? 이 면적, 이 면적이 결국에는 선적분의 값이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이 각각의 조그만 요 길이는 뭐가 되는 거죠? 요 길이는 이게 디엘이 되는 거죠. 요 각각의 지점에서 요 지점, 요 길이, 이걸 우리가 디엘, 미소 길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요. 그것들을 다 쌓아서 만드는 면적, 스칼라 값으로 가져진다는 거죠.
됐습니까? 그리고 면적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면적분도 벡터의 면적분 결과값은 어, 내적한 결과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주어지게 될 겁니다. 스칼라 값으로 우리가 뽑을 수 있고요. 그런데 면은 어때요? 면은 면적 아니 부피적분은 어떻게 주어집니까? 부피적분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우리가 어떤 부피 V에 대해서 A 벡터에 dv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어요. 예. 좀 차이점 있죠? 어떤 차이점이 있죠? 디에스나 디엘은 경로 L이나 우리가 어떤 정해진 주어진 면 S에 대해서 정의되는 미소 면적, 미소 길이 벡터였죠. 미소 면적 벡터, 미소 길이 벡터 그렇게 정의가 되는데 여기서 주어진 어떤 주어진 V라는 뭐죠? 어, 부피에 있는 미소 부피죠. 미소 부피는 벡터가 아니네요. 왜 그렇죠? 여러분들 미소 부피를 생각을 해보면 어, 예를 들어서 이 안에 들어가는 어떤 미소 부피를 생각해 볼까요? 이 삼 차원 공간에서 미소 부피는 뭐예요? 정사각형으로 주어지는 정육면체가 될 수 있겠죠. 그죠? 정육면체나 아니면 아주 작은 점, 점이 되겠죠. 점. 그 점의 부피는 어떻게 생각해? 방향이 있어요? 없어요? 어떤 그 미소 부피를 생각해 보세요. 미소 부피라는 건 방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면하고 다르죠. 면은 면이 있으면 항상 방향이 존재하죠. 선도 마찬가지죠. 선도 아주 작은 선이라도 방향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부피는 어때요? 부피는 어, 전체 어떤 방향으로도 다 동일한 모양이 되겠죠. 미소 부피의 경우엔. 따라서 미소 부피는 방향을 가지지 않습니다. 방향이 없고요. 그래서 전체 A 벡터를 어, 미소 부피만큼 전체를 쌓아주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값은 얘는 벡터고 벡터에다가 디브이는 뭐예요? 얘는 스칼라죠? 스칼라입니다. 스칼라 값이요. 그러니까 여기다 점을 찍으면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된다는 얘기죠. 예, 여기다 점을 찍을 수가 없습니다. 벡터와 스칼라의 곱은 그냥 우리가 스칼라 곱처럼 표현해 줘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dot product나 아니면 크로스 프로덕트를 여기다가 쓸 수가 없습니다. 구분이 되시죠? 여기서의 이 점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이 점이 여러분들 구분이 돼야 됩니다. 왜 여기는 점이 없나요? 예, 점이 의미한 바가 내적이기 때문에 여기서 스칼라 값하고 벡터 값의 결과값으로 우리가 어, 그, 그 곱을 표현할 때는 우리가 그냥 스칼라의 곱처럼 아무것도 쓰지 않고 표현을 해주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결과값은 뭐가 나오죠? 예. 벡터에다가 어떤 스칼라 값 곱하면 삼 곱하기 A 벡터 하면 뭐예요? 삼에다가 세 배 해준, A 벡터를 세 배 해주면 크기만 세 배가 되는 것이죠. 길이만 세 배가 되는 것이죠. 그만큼 디브이만큼 우리가 A 벡터 값을 모아서 해준다는 의미니까 얘는 벡터 값이 되는 거죠. 벡터로 그 결과값이 주어지게 될 것이고요. 얘가 의미하는 바는 우리가 말로 표현하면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부피 V 안에서 존재하는 부피 V에 대해서 존재하는 각각의 점마다 존재하는 A 벡터를 우리가 부피 적분해 준 거죠. 부피 적분해 줬다라고, 삼 차원 부피 적분해 줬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건 그냥 벡터들을 다 더해준다는 의미로 우리가 어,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피, 주어진 부피, 체적 V 안에, 안에 존재하는 안에 공간에서 A 벡터를 다 그냥 적, 적분해 준 거예요. 다 더해줬다고 생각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가 어떤 공, 부피, V가 존재한다. 이런 어떤 체적을 가진 부피가 있겠죠. 이런 부피가 존재할 때 이 안에 어떤 이런 공간이 있어요. 공간을 우리가 임의로 놓고요. 이 공간의 부피 안에 어떤 A라는 벡터가 쭉 존재한다. 그러면 얘네들을 어떻게 주라는 얘기예요? 다 더해주겠죠. 그러면 이런 벡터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커지겠죠. 커진 결과가, 다 더해진 결과가 여기서 정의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부피 벡터를 간단하게 정의할 수가 있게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적분에 대해서 쭉 다 봤고요. 적분을 봤으니까 다음 이제 나오는 게 뭐가 될까요? 네, 벡터의 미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벡터를 미분하는 방법, 그런 것들을 배울 텐데요. 어, 공간에서의 미분을 우리가 보기 위해서 먼저 그라디언트라는 거를 우리가 정의하겠습니다. 그라디언트라는 건 경사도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요. 얘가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어떤 스칼라 함수에 대해서 스칼라 값으로 나오는 어떤 스칼라 함수에서 가장 빠르게 증가하는 기울기의 크기와 방향을 의미합니다. 방향을 표현하는 벡터를 우리가 그라디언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라디언트는 벡터를 의미합니다. 네, 이렇게 정의되고요. 그래서 그라디언트라는 건 뭐예요? 어떤 스칼라 함수가 존재할 때 가장 빠르게 증가하는 기울기의 크기와 방향을 표현하는 벡터. 이게 무슨 말인지 여러분들 잘 기억나시나요? 아, 우리 지난 시간에 온도 있었죠? 온도. 온도 있었죠? 예를 들어서 여기에 뭐가 있었죠? 여기에 에어컨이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오 도, 어, 뭐 십 도, 십 도의 온도를 가지고요. 여기는 어, 난로가 있어가지고 육십 도의 온도를 가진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전체적으로 이 공간에서 삼 차원 공간입니다. 여러분, 이 차원이 아니죠. 이런 삼 차원 공간에서 이런 구형태의 이런 온도의 등고선이 만들어지겠죠? 여긴 육십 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육십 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 오십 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삼십 도, 이십 도, 여기 십 도 뭐 이렇게 되겠죠? 등고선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해되시죠? 그 등고선에서 기울기가 어떻게 돼요? 기울기가. 기울기가 어떻게 되죠? 이쪽 방향으로 존재하겠죠? 오십 도에서부터 십 도까지 이렇게 점점 점점 내려가는 방향이죠. 여기서 이 면을, 등고선의 면의 수직인 방향으로 이런, 어, 이런 벡터들이 만들어지겠죠. 기울기의 벡터입니다. 이해되시나요? 기울기의 벡터가 될 거예요. 그 등고선은 어떻게 돼요? 벡터들은 이렇게 될 겁니다. 에어컨과 십 도 지점과 여기 오십, 육십 도 지점이 있으니까 이 지점에서부터 삼 차원 공간에서 그 온도의 기울기가 만들어질 거예요. 오십 도, 육십 도부터 십 도까지 내려가는 방향으로 기울기가 만들어지겠죠. 음, 좀 어렵나요? 자, 그러면 이 차원 공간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제 이 차원 공간으로 한번 생각하면 좋을 텐데요. 예를 들자면 우리가 어떤, 음, X, Y축에 대해서 Y축에 대해서 등고선이 존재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게, 이게 뭐냐면 F와 X, Y에 대해서 존재하는 어떤, 어, 함수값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함수값이 이런, 어, 우리가 직각좌표계에 의해서 존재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 에프엑스와이를 Z축에다가 우리가 넣을 수도 있을 것이고요. 어떤 함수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그라디언트의 의미가 뭐냐? 그걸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지점이 가장 크다라고 생각을 해보죠. 이 지점 우리가 육십 도라고 생각하고요. 여기를 육십이라고 생각하고요. 여기가 십이다. 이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육십, 여기가 뭐, 어, 사십, 여기가 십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여기가 이십, 아, 여기가 영이라고 생각해 보죠. 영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겠습니다. 크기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 이 간격은 이 간격이 동일하죠. 이십, 이십, 이십으로 동일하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각각의 지점마다 가지는 기울기는 어떻게 됩니까? 기울기의 방향은 어떻게 되죠? 이 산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산인데 여기는 능선이고요. 여기는 이제 골짜기가 될 것이고요. 여기가 꼭대기입니다. 그렇죠? 맞습니까? 경사도가 어디가 가장 큰가요? 경사가 이쪽 방향으로 오르는 게 경사가 가장 크죠? 촘촘하게 육십 미터까지 그냥 바로 올라가니까 경사가 가장 크죠. 그리고 그 방향이 어떻게 됩니까? 이 지점에서의 경사의 크기와 방향은 어떻게 돼요? 굉장히 큰 값으로 이렇게 주어질 겁니다. 이해되죠? 이 지점에서 보면 이렇게 될 것이고요. 근데 이 지점, 이 지점에서 보면 어떻게 돼요? 경사의 크기와 방향은 어떻게 되죠? 작아요. 경사의 크기와 방향은, 기울기의 크기와 방향은, 방향은 이쪽 방향, 크기는 작게 이렇게 주어질 겁니다. 이해되시죠? 여기는 어떻게 돼요? 이 지점에서는 어떻게 되죠? 얘보다는 경사가 좀 낮고요. 어, 이 지점 볼까요? 얘보다는 좀 경사가 낮고요. 그래서 좀 작아요. 하지만 방향은 이쪽 방향이 되겠죠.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도, 여기도 더 작아졌어요. 더 작고요. 크기가 작고 경사도는 이쪽 방향이 가장 큰 경사도 방향이 되겠죠. 각각의 공간에서의 각각 지점마다 스칼라 함수죠. 얘는 에프엑스와이는 어떤 함수의 변수값을 넣었을 때 주어지는 스칼라 값으로 주어지는 함수죠. 스칼라 함수에서 가장 빠르게 증가하는 기울기의 크기와 방향을 표현하는 벡터들, 이 벡터들이 다 어디서 표현되죠? x, y점의 각각의 좌표마다 다 표현이 될 수 있죠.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해요? 그라디언트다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라디언트가 뭔지 이해되시죠? 그리고 얘를 우리가 수식적으로 어떻게 표현하느냐? 수식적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라디언트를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어, del 연산자라는 걸 우리가 정의를 해야 되는데요. del 연산자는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 디엑스분의 d x 벡터, 디와이분의 d y 벡터, y 벡터 방향으로 y 벡터 편미분, z 방향으로 z 방향 편미분 해서 만들어준 벡터 연산자입니다. 얘를 우리가 직각좌표계에서의 del 연산자라고 표현을 해요. 이건 del 연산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얘가 이제 단 얘는 어디서요? 직각좌표계에서 우리가 정의한 거고요. 다른 좌표계에서는 또 다르게 정의가 됩니다. 좀 다르게 표현이 되겠죠. 왜냐하면 이게 디엑스라는 게 뭐죠? 미소 길이죠. X축 방향으로의 미소 길이만큼 우리가 미분해 준 거죠. 편미분해 준 결과. 이 결과값은 뭐죠? 아, 이 결과값이 아니라 결국에는 이 del 연산자라는 건 뭐죠? 중요한 부분은? 예, 중요한 건 뭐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del 연산자가 어떻게 돼 있어요? X, Y, Z 단위 벡터들을 다 가지고 있죠. del 연산자라는 건 뭐라는 거예요? del 연산자라는 거는 결국에는 어, 우리가 뭘, 뭐라는 걸 알 수 있냐면 어, 벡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얘는 del 연산자 자체가 벡터예요.
얘를 스칼라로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del 연산자를 정의하면 우리가 정의했을 때 주어지는 어떤 삼 차원 공간에서 x, y, z라는 값을 가지는 삼 차원 공간에서 온도처럼 스칼라 값을 가지는 그런 계가 존재하겠죠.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x, y, z 각각의 지점마다 온도가 다 존재하는 그런 함수가 있으면 그거에 우리가 gradient를 어떻게 정의할 수 있냐면 gradient는 바로 이 del 연산자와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del 연산자와 x, y, z 주어지는 스칼라 함수의 곱으로 우리가 스칼라 곱이죠. 벡터에다가 그냥 스칼라 곱해준 거. 얘는 스칼라 결과고요. 얘가 벡터입니다. 그럼 그 결과는 뭐가 나오는 거예요? 앞에서도 봤죠? 벡터와 스칼라의 곱. 뭐가 나오죠? 네, 스칼라 값으로 이 값이 주어진다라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얘 곱해주면 어떻게 돼요? 각각의 x축의 좌표에 들어있는 단위 벡터마다 이 스칼라 값을 각각 곱해주면 되죠. 스칼라 곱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다가 각각의 그 스칼라 값을 곱해서 만들어준 벡터가 만들어지겠죠. 그러니까 즉 스칼라 함수를 x방향으로 편미분한 거를 크기로 하는 x축 방향 벡터가 존재하고요. y축 방향으로도 y, y축 방향으로의 편미분을 해준 거, 그리고 z축으로도 z, z 미소 길이에 대해서 우리가 주어지는 스칼라 함수를 편미분한 결과, 그 결과를 z축의 단위 벡터로 하는 그런 값들을 다 더해준 거. 그게 뭐죠? 결국에는 이런 방향 벡터가 나온다는 거죠. 이런 파란색 벡터들, 얘네들을 우리가 뭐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들을 우리가 이 에프엑스, y는 없으니까 x, x, y, z는 없으니까 지금 z축 변수는 없으니까 이 결과들이 결국엔 다 뭐라는 거예요? 네, 이거라는 겁니다. x, y에 대해서 우리가 어, 편미분해 준 거죠. x축 방향, y축 방향 각각에 대해서 주어지는 x, y 성분을 각각 편미분해서 그 방향 벡터를 다 더해줬다는 얘기죠. 얘를 우리가 다시 잘 분석을 해보면 뭐냐면 결국에는 얘는 x, y만 있으니까 x축 방향, y축 방향의 성분들이 뭘로 존재한다는 거죠? x축 방향 편미분, y축 방향 편미분으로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뭘로 표현할 수 있냐면 얘를 두 가지로 나눠줄 수 있는 거예요. 결국엔 뭐죠? 요런 지점, 요 지점을 한번 볼까요? 요 지점에서 나오는 이 지점을 한번 보죠. 이 지점에서 나오는 벡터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x축 방향 요 성분하고, 맞죠? y축 방향 이 성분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 x축 방향 성분이 뭐가 되는 거예요? x축 방향 성분이 dx분의 d의 f의 x, y를 한 요 값이 요 크기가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Y축 방향으로의 크기, 이 크기는 뭐가 된다는 거예요? 이 크기는 Y축 방향으로 편미분한 거. X, Y가 Y축 방향으로 얼마나 변하느냐, 변화율, Y축 방향으로의 변화율, 변화율을 크기로 해가지고 거기에 단위 벡터 Y 벡터를 붙여서 Y 벡터를 붙여서 어, 그 크기를 만들어주면 전체 결과값이 이런 파란색 어, 그라디언트 벡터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그라디언트 벡터는 뭐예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라디언트 벡터는 어떤 스칼라 함수에서 주어지는 그 스칼라 함수에 가지는 그 값들의 함수의 결과값들의 기울기가 존재하겠죠. 그 기울기에 가장 빠르게 증가하는 크기와, 그렇죠? 이 지점에서 기울기가 여러 개, 방향이, 방향에 따라서 기울기가 여러 개죠. 하지만 이쪽으로 바라보면 영이죠. 기, 기울기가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 접선 방향으로 바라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영이 되겠죠. 항상 법선 방향 쪽이 가장 커지겠죠. 그 방향과 그 기울기의 크기, 그걸 표현한 것이 그라디언트고요. 그것을 우리가 수식적으로 표현하면 이런 del 연산자, 벡터 성분을 가지는 del 연산자와 그 주어진 함수의 단순한 곱으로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걸 우리가 그라디언트라고 하고요. 여러분들 이 내용을 반드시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잠시 쉬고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